네, 안녕하세요. 원어스의 막내 시온입니다. 시원시원한 시온입니다. 시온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살리는데 다들.
아니 사라지지 마. 아니 보여주지 마. 하루 사랑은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겠어. 나도 그애처럼 좋아요 눌러줘. 뒤를 돌아볼 때쯤 날 붙잡는 너.
현대적인 힘 절대 지배함 내 옆도 물거품. 너는 끝내 나의 적이 됐고 이제 나는 너를 포기했어. 너는 끝내 나의 적이 됐고 이제 나는 너를 포기했어. 늘 상처받을 바엔 난 게 나아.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고민 척하지 마, 여운 거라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아닌 척하지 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girl, what did you do yesterday?
돌고 도는 패턴이지만
Yeah, everything's alright. 초라한 nobody, it's like somebody. 특별한 나로 변해.
딩가 딩가래 친구들 모아 한잔 할래. Like a like a like a fish. 딩가딩 노는 게 좋아. 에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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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대박. 동생 말이야.
오래 기다렸던 막은 열리고 무대 위 넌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달님들 보고 싶어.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
지켜봐왔잖아 네 사랑을 긴 이별을. 늘 상처받을 바엔 난 게 나아. 똑바로 봐. 우는 게 싫어서 그래. 아픈 게 힘들어 그래. 그런 널 볼 때마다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걱정해. Oh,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내 거 하자. 네가 날 알잖아. Oh, 네가 날 봤잖아. Oh, 내가 널 끝까지 지켜줄게.
Brush the flame. 매달리 변하는 달빛과 영원히 다짐했던 시간 너로 번져가는 어둠 속에서 홀로 남은 serenade my Juliet. 영원히 지지 않길 활활 타오르는 이 장미 창가 아래 같은 자리에서 널
내게로 와. 웃는 게 좋아서 그래. 편하게 해주려 그래. 적어도 나만은 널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걱정해. Oh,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내 거 하자. 네가 날 알잖아. Oh, 네가 날 봤잖아. Oh, 내가 널 끝까지 지켜줄게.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Oh, 내가 널 걱정해. Oh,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 같이 가자. 힘든 길 걷지 마. Oh, 쉽지 않았잖아. 다시는 그런 널 보기 싫어.
너의 사랑 없이 살 바에 미움 속에 죽겠다. 우린 다시 만날 때까지 됐으면 좋겠다. 다시는 운명에 희생당한 바보가 되지 않아. 운명이 우릴 갈라놔도.